노브랜드 가성비 간식 여섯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아, 맞냐.
이게 추파춥스 가격이라고?
물이나 탄산수에 섞어 마시는 거예요. 저는 탄산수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삼십 그램 정도 넣어줬어요.
그대 눈동자에 치얼스.
새콤달콤 맛있는 마가리타 음료. 이 노브랜드 바나나크림 총 네 개 들어있고요. 안에는 레알 바나나 크림이 가득, 진한 바나나 스멜, 폭신폭신 부드러워요. 도쿄 바나나가 생각나는 맛 꼭 드셔보세요. 삼. 코코넛 로쉐 초코 총 열일곱 개 들어있고요. 종류는 두 가지 있었는데 저는 초코맛으로 get. 너무 맛있었던 레전드 간식. 사. 무가당 요거트.
흔들어주세요, 새끼새끼.
내가 아는 그 맛이지만 가성비가 미쳤네요. 오. 카페칩. 가격 대비 양도 혜자스러웠고요. 식감은 감자칩처럼 바삭바삭. 은은한 커피향이 났답니다.
아기는 먹으면 안 되겠어요.
육. 대왕요구르트.
구독자님 뜸아이.
야쿠르트 벌컥벌컥 마시고 싶은 사람.
여기요, 여기.
가격이 정말 미쳤다.